교리와 또 삶의 이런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에는 그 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후반부에 가면은 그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로마서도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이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본 전반부, 이제 오늘서부터 후반부로 나누어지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장서부터 8장을 봤을 때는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에는 두 가지 죄가 있는데 경건하지 않는 죄가 있었다. 이 경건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아니하고 예배하지 않는 이런 삶을 경건하지 않는 삶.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불의한 자들이다. 즉 하나님이 죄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또 죽어서도 우리가 지옥 가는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인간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죄된 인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로마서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내가 그거를 믿으면 의인으로 죄가 없어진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그리고 죽어서는 천국도 가는 이런 복된 삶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9장서부터 11장까지는 그 삽입 부분으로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이방인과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이런 거를 말씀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유대인들을 예수를 믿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믿고 잘 따르면 되는데 등 뜨시고 배부르니까 우상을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사시니까 우리가 신명기 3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시기가 나서 이방인의 그들을 떠나서 유대인들에게서 떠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듣는 귀 보는 눈을 주셔서 이방인들이 먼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수가 충만하게 차면 유대인들이 시기가 나서 돌아와서 구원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도 이방인도 내 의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 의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 12장부터는 우리가 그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은 자들은 이 땅에서 살아야 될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롭게 된 자들, 내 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살아야 할 우리의 삶이 있다는 것. 이런 삶이 없는 자들은 믿음이 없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입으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 뭐 이렇게 한다고 사랑하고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야지 되는 것이지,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 모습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지, 내가 그냥 입으로 나는 믿어, 나는 믿어 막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12장 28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맹세를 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그 안식의 나라고 되면 하늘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는 자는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순종이나 믿음이나 똑같은 말이다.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으면, 즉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이 누구냐? 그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는 자들, 즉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식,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지 아니하면 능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지 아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 즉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만, 그리고 믿으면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것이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삶이 우리 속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성도의 삶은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영적 예배라는 것은 무엇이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몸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 우리 몸, 이것을 얘기하는 몸뚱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인격 또는 전삼 또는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건데 이것은 헌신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제사로 드리는 이런 삶을 드리는 것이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은 자들의 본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이렇게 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교회만 교회 생활, 또는 가정에 살 때는 가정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또는 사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는 국가 생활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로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교회 안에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은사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섬기면서 살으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해서 정말로 교회 안에서 헌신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2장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니까 그러므로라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 그러므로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1장서부터 지금 11장 끝까지 지금 교리를 말씀하시고, 1장서부터 8장까지, 그리고 이제 9장서부터 10장까지, 11장까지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냈는지, 그들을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음으로 인해서 11장까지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이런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모든 사람의 죄 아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를 그리스도로 삼아주신 사명자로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내가 믿을 때에 내 죄가 사해지는 복음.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을 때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런 것들이 복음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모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우리 모든 그 이방인들이 모두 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긍휼로 이렇게 되었다는 것을. 그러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자비하심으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로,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아니면 이방인이나 모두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가지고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러니까 형제들아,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에게, 로마 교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러니까 자비하심을 얻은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자비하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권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권하는데 어떻게 하라고 권하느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제사로 드리는데 뭐를 드리냐면 몸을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라는 것은 여기서 사르트가 아니라 소마라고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소마는 이것은 우리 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인격, 우리의 전삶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니들 몸을 드려라는 것은 너들 전인격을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다는 거 구별된 거. 그러니까 세상과 구별되어서 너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산제물을 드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산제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살아있는 내 몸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진정한 예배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지 되나. 우리가 히브리서 12장 28절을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백성이 어떻게 해야 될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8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시는데 28장 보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기쁘시기에 섬길지니. 그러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 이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어디를 얘기를 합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그 천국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시록 같은 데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은 이제 언젠가는 불로 타고 흔들려서 천둥과 지진 모든 것들로 인해서 없어질 나라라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천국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소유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사람들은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라. 경건함과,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그리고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우리는 지옥 백성이 되고 이 세상에서도 화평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기쁘게 섬길지니. 근데 섬기라는 것은 여기서 예배를 드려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장에서 그 성도들이 이제 히브리서에서도 10장부터는 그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일 먼저 형제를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형제 사랑하는 것은 육적인 형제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끼리의 사람들끼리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손대접해야 될 것, 그리고 이제 결혼을 귀중하게 여겨라. 근데 귀중을 여기고 침상을 더럽히지 말라고 했는데, 그 결혼을 귀중하게 여기라는 것은 남녀 간의 결혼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신랑 되시고 우리는 그의 신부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럽히지 않는 삶, 즉 우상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정말 우리는 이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결혼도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돈도 사랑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예수 믿었을 때나 안 믿었을 때나 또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나 똑같이 행동하면 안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술 먹는다고 나도 술 먹고, 세상 사람들이 담배 피운다고 나도 담배 피우고, 응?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속이고 이렇게 한다고 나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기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뇌물 주고 뇌물 받고 이렇게 한다고 내가 그렇게 따라서 하면 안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은 이전에 우리 삶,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삶을 그대로 따라가서 살면 안 되고, 우리는 뭔가 거룩한 삶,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드렸을 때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될 것이 어떤 것인가, 이거를 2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을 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분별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우리가 이 세상 또는 세대, 이거는 세상을 얘기를 하는데, 세대는 세상을 얘기를 하는데, 세상이라는 말은 코스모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코스모스. 이 코스모스라는 건 무엇인가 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 달, 별, 해, 뭐 지구, 그 다음에 땅, 뭐 이런 모든 것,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이것이 코스모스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아이온이라는 세상이 있는데 이것은 코스모스 세상에다가 영적인 세계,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해진 거, 이거를 아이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영적인 세계는 어떤 것이냐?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은 성령 또는 천사, 뭐 이런 하나님, 뭐 이런 것들이 영적인 세계고, 영적인 세계 중에서 안 좋은 것에는 사단과 귀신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귀신이 어디 있느냐, 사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반드시 사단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있다고, 귀신이 있다고 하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 뒤에는 역사하는 영이 있는 거예요. 그 악한 영들은, 사단들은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기근을 주고 천재지변을 일으키고 그리고 이제 병을 일으켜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비가 많이 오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못되어 있을 때 악한 영들이 역사를 하여서 하는 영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재지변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죽이고 죽음으로 이끌어가게 하는 이런, 여기에는 반드시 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악한 영들이 속에 뒤에 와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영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에 잘 살고 있는 부부 속에 들어와서도 분리영이 들어오면 막 이혼해라, 이혼해라, 이혼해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잘 살던 사람이 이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영이 들어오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영들이 들어와서 병을 일으켜서 사람을 죽음으로 이끌어가고 이렇게 하는 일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2장 1절을 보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을 때, 그때는 어떤 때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 역사하는 영이 우리가 풍조를 따라가고 세상 풍조를 따라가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고 있었는데, 우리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냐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내서 우리는 이제 산자가 된 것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풍조, 이런 세상 풍조는 뭡니까? 이것은 돈, 출세, 명예 뭐 이런 거를 따라가고 즐기는 거, 육체적인 즐거움을 따라가는 게 아닌 이런 것들이 세상 풍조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아닌 것을 심어주는 그런 악한 영들, 그것이 세상 풍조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우리가 예배드리면 예배드리고 우리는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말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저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하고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걸 아는 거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다 음란한 짓 하고 비디오 보고 이렇게 하니까 나도 따라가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악한 영들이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데 그를 따라가면 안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악한 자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 속에 쑥 들어온 거예요. 그 원죄가 들어왔던 우리들입니다. 그러니까 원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면 어떻게 하든지 나쁜 짓을 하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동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에 가만히 있으면 자동적으로 나쁜 생각을 하게 되어 있고 나쁜 생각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이전의 생각을 떨쳐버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지 되는 이런 것을 되는데, 우리가 이게 새롭게 되려면 내 자의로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야지만 우리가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고, 또 성령만 한 번만 받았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계속해서 받아가고 임재를 느끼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작할 때도 기도할 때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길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속에 오셔서 지혜롭게 하나님 말씀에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어떻게 되는가? 성령의 능력에 우리가 기름부터 부음 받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과 능력을 기름부터 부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부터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하게 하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일으켰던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성령과 능력을 기름부터 부어주어야지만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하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자도 우리가 뺏어올 수 있고 일으킬 수 있는 이런 자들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 번 받으면 되는 거, 한 번 받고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들로 인해서 그들이 그걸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 3,000명, 5,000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어. 그런데도 또 그들이 조금 살다 보니 어떻게 감옥에 갇힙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어떻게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기도하고 했을 때에 옥문이 열리고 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한 번 성령 받았다고 한 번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지 우리가 능력 있는 삶을 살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이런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을 받아서 성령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임만을 하셔서 성령이 이끄는 대로 살아야지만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내 육신대로 살면 우리는 항상 마귀에게 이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분별해야지 된다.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분별하기 위하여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래서 분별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는가? 우리가 원래 우리는 어떻게든 원죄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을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대로 그 분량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지 그 이상을 넘치도록 생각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내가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그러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게 누굽니까? 이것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은혜를 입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첫 번에 믿지를 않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이렇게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인 거예요. 근데 다메섹 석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붙잡아다가 데려오려고 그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은혜로 만난 거예요. 그 은혜로 뭘 해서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영으로 나타나셔서 바울아 바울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서 너를 이방의 사도로 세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로 말미암아 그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가지고 너희 각 사람에게 말을 한다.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마땅히 해야 될 일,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지 이것이 그 이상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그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신 분이기 때문에 성령님이 오셔서 너희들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해야지 되는 것이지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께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해라. 하나님께서 나뉘어 주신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은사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은사가 다 다르게 나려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는 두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은사가 뭐냐? 하나는 이렇게 직능적인 은사가 있고 하나는 기능적인 은사가 있는데, 그러니까 직능적인 이런 은사는 어떤 것이 있느냐? 직업적인 은사, 사도, 선지자, 목사, 교사, 전도사 뭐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능적인 은사는 뭐 영분별 은사, 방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뭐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은사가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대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내게 주신 은사가 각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전도사로 부름받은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마다 그 직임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대로 어떤 사람 병 고치는 사람, 어떤 사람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 어떤 사람은 방언하는 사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모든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은사를 잘 구분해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분량대로 지혜롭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알 때 우리는 알 수가 없, 내가 무슨 은사를 받은지 잘 모르니까 우리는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또 먼저 이 은사를 잘 알고 있는 예언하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선지자들에게 우리가 물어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은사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내가 가르치는 은사가 있으면 가르치는 은사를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게 하고, 내가 전도하는 능력이 있으면, 은사가 있으면 또 다른 사람에게 나가서 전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구해서 나가서 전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을 하는 것인데, 이제 우리가 이것이 처음부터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연습을 하면 잘 되는 것입니다. 자꾸 하다 보면 이제 그것이 재미가 있고 열매가 맺혀지고 그래서 이제 그것이 나의 은사인 줄 알고 우리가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도 보면 어떻게 되냐면 달인들이 있습니다. 뭘 하나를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텔레비전을 보면은 그 달인들이 나와서 하는 걸 보면 보통 사람이 할 수 없지 아주 엄청나게 빨리빨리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니까 한 가지를 자꾸 되풀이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쫓아갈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하는 그 일에서는 그 사람이 최고로 잘하는 이런 사람이 있는 것 같지, 이제 우리들도 우리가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자꾸 그 일을 자꾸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달인이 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 우리가 그것을 분별을 하고 그것을 열심히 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따라서 열심히 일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하는 데도 달인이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이 좋아 보여서 자꾸 현혹돼서 그 속으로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우리는 이런 걸 지혜롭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지식의 은사와 지혜의 은사가 다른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식의 은사는 과거와 현재를 아는 거. 과거를 알고 현재를 아는 것이 지식의 은사입니다. 그 지혜의 은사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잘 알아듣도록 하는 것이 지혜의 은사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우리 한 몸에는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몸, 많은 지체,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이것이 아주 요점인 것입니다. 우리 몸들 보다 우리가 얼굴만 보더라도 어떻게 합니까? 다 똑같은 게 있는 거죠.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그다음에 몸에는 손이 있고 발이 있고 다 다른 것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체가 다 다른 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기능이 다 같지 않은 것 같이 교회 안에도 어떤 것이냐. 5절 보니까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고 내가 만약에 배가 고프다. 그러면 어디 가서 뭐를 먹을까? 이렇게 찾아보면 눈을 보고 아 저기 뭐가 있구나. 이렇게 찾아보고 하면 어떻게 먹을 거 있으면 내가 손으로 잡는 것 같이 모든 것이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몸에 있는 모든 한 몸의 지체가 다 다른 거야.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 전부 다른 일을 하는 것 같이 교회 안에도 그 하는 일이 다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은사가 다 다른데 어떤 것이냐, 예언하는 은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하는 은사를 믿음대로 해야지 된다. 어떤 사람 지금 형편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를 아 김성수가 앞으로